신시도 군산 선유도 입구 신시도에 있는, 근데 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이제 두 번째 날 하여간 이번 출정 중에서 첫 번째 산행 시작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네. 일로도 길이네. 저기는 계단으로 되는데 저기 가니까 계단이 끝인가? 아, 그 옆으로 오른쪽으로 영 올라가는 게 있다.
두 번째 산행 시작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laughs> 저쪽에 이제 다리를 건널 겁니다.
오늘 예, 화이팅 합시다.
예, 화이팅!
화이팅.
미리 일로 올랑 저로 해가지고 여기 산도 작지만 만만치 않습니다. 저기도 산길이 서울 산길이 아니고 뭐야, 저기도 올라가고 있네.
여기 어딘가요?
여기 선유도 입구에 있는 이름 모를 산인데요. 저 뒤에 섬들이 보이나요? 저기 뒤에 섬들이 정말 예뻐요. 산 이름이 뭐지?
우리 에핑카도 보여요.
여기 저쪽에 보이고. 첫 산행 화이팅! 승승장구 이겨냅시다. 아자 아자 아자. 예, 3일째 되는 날 아침 시작했습니다. 오늘 산행 시작할 겁니다. 대각산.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데 대각산이고, 저쪽으로 보이는 데가 군산입니다. 군산. 군산. 이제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를 장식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아름다운 하루를 예쁘고 아름답게 위하여 시작합시다.
위하여. 위하여. 그 사람 들어왔다.
시작합시다. 시작합시다.
시작합시다. 저기 쬐깐한
그러니까 그 튀어나온 돌에 막 구멍 뚫려 이쪽에 굴같이 뚫려져.
예쁘게 생겼다. 저 꼭대기 나와봐, 꼭대기.
그러니까 굴같이 뚫려져.
머리털 난 거 닮아.
좀 천천히 가. 너무 빨리 감잖아.
자기가 천천히 가면 나도 천천히 가지.
너가 빨리 가니까 나도 빨리 가지는 거야.
저기서 막 양식장에 해놓은 거 막 잡아가보세요. 응?